아마 많은 또 투자자분들께서 리플의 경쟁자가 있지 않겠냐, 과연 그런 제이피모건과 같은 그런 은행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냐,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리플에 대한 경쟁자는 없습니다. 초반에 언급드린 연준의 주인과 그 리플의 주인 사실 연결되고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이제 공존하면서 갈 텐데, 물론 리플 하나만 가지고 전 세계 금융망을 아우른다? 이것은 no입니다. No. 리플 이외에도 아까 초반에 언급드렸던 리플의 초기 개발자, 이천십사 년에 리플사에서 나가가지고 비영리 재단을 만들었거든요. 스텔라 재단. 거기서 만든 코인이 스텔라 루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용 씨비디씨의 이동에서는 엑스알피가 쓰일 것이지만 개인용, 소매용 씨비디씨의 이동에서는 스텔라 루멘이 쓰일 겁니다. 사실 이제 리플을 하드 포크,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게 또 스텔라 루멘이거든요. 물론 리플 엑스알피도 굉장히 빠르지만 스텔라 루멘이 더욱더 빠른 솔루션을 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플과 스텔라 루멘이 각각 영토를 가져가면서 도매용과 소매용으로 이렇게 경쟁하지 않는 공존의 구조를 만들 것이고, 방금 언급드린 제이피모건도 가만히 있지 않죠. 당연히 제이피엠 코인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오닉스 블록체인을 그들끼리 하나 고안합니다. 은행 간의 결제 시스템을 이제 앞으로 토큰화를 하는 과정에 그들이 만든 오닉스 블록체인, 최근에 이제 rebranding이 돼가지고 이름 자체가 좀 바뀌었어요. 키네식스라고 바뀌었는데, 그것은 또 국경 간 결제랑은 좀 다르게 은행의 내부망 안에서 쓰이는 블록체인입니다. 은행 내부망을 우리가 repo라고도 하거든요. 환매 조건부 채권 매매 거래라고 해서 은행들끼리 채권을 주고받는, 일정 기간을 두고 채권을 주고받는 그런 형태 자체도 이제는 스위프트 일 점 영 체제가 아니라 블록체인을 탑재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에 제이피모건의 오닉스, 키네식스 블록체인에 제이피엠 코인이 쓰일 것이다. 또 그 이외에도 이더리움이 구현하고 있는 뭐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과 솔라나가 구현하고 있는 이제 에스피엘이라고 하는 smart contract을 뭔가 하이브리드로 엮으면서 무역용과 연결되는 블록체인이 또 신핀 네트워크라고 따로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도매용, 소매용, 은행 내부 결제망, 하이브리드 블록체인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역에 대한 공존의 것이지 서로 싸우거나 이렇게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다. 사실상 이들의 뿌리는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또한 반드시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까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또 공격적으로 투자할 뿐만 아니라 공부했던 것은 지금까지 사 년 동안 법적 소송으로 눌려왔던 회사거든요. 칠 년 동안 엄청나게 가격을 눌려왔던 회사인데 어떻게 거기 나온 C레벨들이, C레벨이라고 뭐 씨이오라든지 씨티오를 얘기하잖아요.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랑 셋이서 밥을 먹었습니다. 어떻게 일개 스타트업 대표들이 어떻게 차기 대통령과 그렇게 프라이빗하게 밥을 먹을 수가 있고, 과거부터 세계 경제 포럼이죠. 매년 일월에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다고 해서 다보스 포럼이라고도 하는데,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다보스 포럼의 연사진으로 매년 가서 연설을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과거 이천십칠 년, 십팔 년서부터 아이엠에프를 필두로 한 그 핀테크 자문위원회에 리플의 크리스 라센의 이름이 또 올라가 있습니다. 또한 스위프트를 대표하는 시보스라는 연례 행사에 그 크리스 라센이라는 리플의 회장이 가서 연설자로 연설한 바가 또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범상치 않은 움직임들이 정말 많았다라는 거죠.
또한 리플의 고문 출신이었던 마이클 바가 지금 현재는 연준의 부의장으로 가 있고요. 오바마 정부 때 그 로사 리오스라고 하는 재무부 장관이 지금 현재는 리플사로 합류해 있습니다. 그들끼리 자리바꿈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다는 거죠. 어떻게 사 년 동안 법적 공방으로 눌려있던 회사가 이런 움직임을 보일 수 있으면서 우리나라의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 더 나아가서 뭐 하버드대학교나 펜실베니아 대학교, 엠아이티 공대 이런 아이비리그 대학교들과 리플사가 엠오유 협력을 체결해서 엑스알피 레저의 생태계를 연구 개발하고 있거든요. 범상치가 않은 이런 움직임들을 우리가 보면서 어, 왜 법적 공방으로 눌러놨을까? 근데 왜 아이엠에프라든지 비아이에스와 같은 그런 논문에 국경 간 결제 솔루션으로 인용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미국의 은행연합회 플래티넘 등급으로서 리플사가 회원사로 또 들어가 있고, 과거부터 뱅가드 포럼을 통해서 기득권 자금이 모두 다 리플로서 초기 투자자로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의 유착관계를 보고 앞뒤의 전후 사정을 봤을 때 반드시 그 달러의 주인장의 세력들과 연관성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앙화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물량을 그들이 소유하고 에스크로로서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쥐락펴락할 수 있는 하나의 암호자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